설악산보다 더 북쪽에 위치한 마산봉은 산을 많이 오르는 사람이 아니라면 잘 모르는 이름이 생소한 산이지만, 백두대간을 종주하는 사람들에게는 백두대간의 최북단에 위치하여 마지막으로 오르는 산입니다. 백두대간을 종주하는 사람이 위에서부터 내려온다면 마산봉은 맨 처음에 오르는 산이 될 수도 있겠지만, 아래쪽 지리산으로부터 위로 올라오게 되면 남쪽에서 산행이 가능한 최북단의 마산봉을 지나 진부령에서 마침표를 찍게 되는 것이죠. 마산봉은 백두대간을 종주하는 사람이 아닌 저에게는 반드시 가야 하는 산은 아니었지만, 금강산과 설악산 사이에 위치하고 있는 만큼 멋진 경치를 볼 수 있는 산 가운데 하나임은 분명했습니다. 제가 산행을 위해 친구와 함께 마산봉을 찾은 날은 1월 22일로 몹시 추운 날이었습니다. 안내산악회 버스가 백두대간을 종주하는 사람들의 진부령 인증을 위해 진부령에 멈추었을 때 밖에 나가보니 잠깐 동안에 추운 날씨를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차에서 내리기 전 산악대장은 산에 눈이 많이 쌓여 있어 산행은 예정 코스를 크게 단축하여 마산봉만 다녀오는 것으로 조정하였음을 알려주었습니다. 잠시 뒤 알프스 리조트 입구에 도착한 우리는 산행 준비를 서둘러 마치고 마산봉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마산봉으로 올라가는 길 1.9km는 눈이 많이 쌓여 있어 온통 눈세상이었습니다. 마산봉은 높이가 1052m이고 출발 지점이 해발 600m쯤 되므로 높이로는 관악산이나 청계산보다 조금 낮은 셈인데, 올라가는 길에 눈이 많이 쌓여 있어 잠시도 길에서 눈을 뗄 수가 없고 눈길이 미끄러워 올라가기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기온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 쌩쌩 부는 바람이 칼바람이 되어 바람을 거슬러 올라갈 때는 훨씬 힘이 들었습니다. 다행히 옷은 따뜻하게 입어서 몸은 춥지 않았는데 모자를 쓴 머리와 얼굴도 차가웠지만 양손으로 스틱을 짚으면서 올라가다 보니 손이 시려운 것이 가장 큰 문제였습니다. 가끔씩 핫팩이 들어있는 주머니 속에 손을 넣고 가려다 보니 사진이나 동영상을 찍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올라가는 도중에 멋진 곳을 보고도 눈으로만 즐기고 지나치려니 아쉬울 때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날 아침 제가 마산봉에 갈 때까지의 과정은 순탄치 않았습니다. 친구와 같이 가기로 약속하고 한 안내산악회에 예약한 상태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예정되어 있던 22일은 날이 몹시 추울 것으로 예보된 것까지는 추위에 잘 대비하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문제는 시간이었습니다. 전철역에서 두 번이나 계단을 내려갈 때 전철이 출발하는 바람에 양재역에 제 시간에 도착할 수 없었고, 할 수 없이 종로 3가에서 택시를 잡았으나 새벽부터 내린 눈 때문에 길은 미끄럽고 막히기까지 하는 바람에 산악회 버스가 복정역에서 기다려준 덕분에 겨우 탈 수 있었습니다. 출발한 지 1시간 가까이 되었을 때 길가에 있는 수많은 나뭇가지들에 생긴 멋진 상고대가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상고대는 나무나 풀에 내려 눈처럼 된 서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습도가 높고 기온이 낮을 때 해발 1000m 이상의 안개가 자주 발생하는 호숫가나 고산지대, 높은 나뭇가지 등에 잘 생긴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며칠 전 눈이 내릴 때 높아진 습도가 낮은 기온과 센 바람과 어울려 이처럼 예쁜 상고대를 만들었을 터인데, 추운 날씨가 계속 이어지다 보니 녹지 않고 예쁜 모습을 유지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상고대 보는 것을 좋아하여 지난 겨울부터 상고대를 볼 수 있다고 생각되는 곳을 열심히 찾아다니고 있는데, 가는 곳마다 모양이 조금씩 다르면서도 너무 아름다운 모습에 갈 때마다 많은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아직도 상고대로 유명한 곳 가운데 못 본 곳이 많아 저희 상고대 사랑은 앞으로도 한동안 이어질 것입니다. 잠시 뒤 우리는 1052m 마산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마산봉에서는 미끄러운 눈길을 올라오느라 쌓인 피로를 한방에 날려버릴 멋진 상고대와 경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산봉 정상에서 보는 상고대는 조금 전 올라오는 길에서 보던 상고대와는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산 정상이라 바람도 세고 조금 높은 곳이다 보니 나무들의 키가 좀 작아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상고대는 올려다보는 상고대와는 모양도 다르고 좀 더 멀리 보이기도 하니 참 예쁘다는 생각과 함께 가슴도 시원하게 열려있는 기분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마산봉은 산세가 말과 같이 생겨 말마자 매산자 마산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것으로 전해지며 마산봉으로 불리기도 한다고 합니다. 고성군 자료에 따르면 마산봉은 금강산 12,000봉 가운데 하나로 남한 제2봉이며 설경이 뛰어나 마산봉 설경은 건봉사, 천학정, 화진포, 청간정, 울산바위, 통일전망대, 송지호와 함께 고성 8경에 속합니다.
날씨가 좋을 때는 주위의 진부령과 향로봉, 비로봉을 비롯한 금강산 일부까지 보이기도 한다는데, 금강산까지 보일 정도의 날씨는 아니었지만 산이 온통 하얗게 덮여있는 멋진 경치는 참으로 아름다웠습니다. 마산봉 정상에서 멋진 경치를 즐기고 내려오는 길은 발걸음이 훨씬 가벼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기온도 조금 높아지고 칼바람도 순한 바람으로 바뀐 느낌이 들었으며 손도 별로 시렵지 않으니 멋진 상고대길을 걸으며 마음 편하게 내려올 수 있었습니다. 한 가지 어려움은 있었습니다. 올라갈 때와는 달리 길이 훨씬 더 미끄러워 발걸음에 더 집중하여 조심했는데도 두 번이나 엉덩방아를 찧어야 했습니다. 다행히 눈 위에서 미끄러지는 거라서 다치지도 않았고 아프지도 않았습니다. 도로까지 내려오니 왼쪽에 올라갈 때 보지 못했던 알프스 리조트 건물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이 건물은 알프스 스키장의 인기를 끌던 시절에 함께 사용했던 건물입니다. 알프스 스키장은 1976년 마산봉 산기슭에 우리나라 두 번째로 만들어진 스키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겨울 내내 눈이 많이 내려 자연설만으로도 운영이 가능했다고 하는데 한동안 엄청난 인기를 누렸지만 안타깝게도 경영난으로 2006년 폐장 후 시설물과 리조트 건물이 방치돼 흉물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